그래서 좀 버티니까 갑자기 막 이래.
뭐야, 뭐야, 뭐야? 어?
그리고 뭔가 새로운 히든 맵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연출이 나 뭔가 다른 게임 하는 줄 알았어. 지리더라 연출.
사신을 좀 더 버티니까, 아니?
아이템을 안 주더라고요.
사신이 버틴다기보다는
그리고 박쥐들이 천사들로 바뀌면서 천사들이 내 캐릭터를 공격하는데 뭔가 솔직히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내가 하늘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 이물질이 아닌가, irregular가 아닌가 싶은 거야. 알고 보니 내 캐릭터가 irregular? 이제 하늘을 견제하는 뭔가 그런 느낌 나더라고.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버즈. 저번 시간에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신map 2개, 히든 맵 2개 해금하고 이 문글로우랑 또 히든 스테이지 하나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보여드렸었는데 그 히든 스테이지 깨고 먹은 유물이 옐로우 사인이라는 유물이거든요. 근데 이 유물을 보면은 그 숨겨진 그 모든 맵에 숨겨진 아이템들을 이제 볼 수가 있다는데, 그러면서 이거 먹으면서 뭔가 업적에 이 숨겨진 업적들이 뭔가 많이 추가가 됐어요. 이 패시브템 4가지랑 뭐 시계바늘 진화나 월계수 진화 같은 이런 거 진화겠죠? 아이템 옆에 있으니까. 신무기면은 이 뒤쪽에, 꽃다발 뒤쪽에 있어야 되는데 굳이 시계바늘이랑 월계수 옆에 있는 거 보면 진화인 듯. 어쨌든 뭐 이렇게 추가됐는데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부터 해봐야 되지? 뭐부터 해봐야 되지 이거? 어떤 거부터 할까요? 오늘 뭐부터 확인해볼까? 아르카나는 좀 나중에 확인할게요. 아르카나는 나중에 나온 거니까 일단 아이템들부터 확인해보자고. 일단은 Glass Wizard 때문에 모든 맵에서 상인이 등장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 맵을 한번 해볼까? 지금 되게 혼란스러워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혼란스러운데 첫 번째 맵 해볼게요. 광기의 숲. 일단 광기의 숲을 절단 먹고 플레이하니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한번 다 먹으러 가볼게요. 아, 굉장히 궁금한데?
화살표는 대체 무슨 효과일까? 일단 왼쪽에 있는 것부터. 제가 이제 태생이 왼손잡이기 때문에 왼쪽부터. 나 이거 꽤 먼데 진짜? 이소 없으면 먹기 힘들겠다. 아, 네. 원래 100만 골드 넘었는데 60만 골드를 에그에 써버렸습니다. Flex 해버렸습니다. 드셔보시면 압니다. 헤헤. 이 사람들 벌써 게임 다 했구만. 어? 다 게임 했어. 여러분들 뭐 콘텐츠 그렇게 막 소비해서 어떻게 하시려고요. 빠르게 소비할수록 즐길 콘텐츠가 사라지는 건데. 그거 아셔야지. 벌써 다 이미 해봤구만. 같이 해야지. 새치겠네. 저는 왼손을 좋아하는 양손잡이입니다. 저도 왼손을 좋아하는 양손잡이입니다. 뭐야? 이상한 망토가 등장했어요. 근데 보통 왼손잡이들이 양손잡이가 돼. 사회가 오른손의 편의를 맞춰가지고. 일단은 이 화살표를 지키는 게 이 망토인가봐. 잘 안 죽는데? 건너뛰기 한번 해보자. 빨로 감사합니다. 일단 월계수 먹어볼게요. 왜냐면은 시계바늘이랑 월계수 진화 생긴 것 같으니까. 쿨감 먹어주고. 아니 슬래시 먹었는데 이 친구 왜 이렇게 단단해? 얘 왜 안 죽어요? 먹어야 죽나? 메타버스가 아닌 메타글리오 left channel dark power to protect the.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뭐냐 해석 좀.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뭘 보호하기 위해 어둠의 힘을 전달한다는데? 일단 확인. 뭔가 되게 씹덕 같은. 오! 세 줄 나이스. 일단 이 망토를 죽이고 싶네요. 망토 죽이면 뭐 나올 것 같은데 레벨을 올려보면 아실 겁니다. 오케이, 확인. 일단 오른쪽으로 갑시다. 어? 아, 안 죽네. 나 오른쪽 가서 오른쪽 그 화살표 먹어봅시다. 어둠의 힘? 어? 아! 초당 체력 회복량이 0.1 증가합니다. 최대 체력 5% 증가. 아, 이런 소리야? 아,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이제 맨 오른쪽 거 먹어봅시다. 딱 뭔가 능력이 월계수 진화 능력이긴 하다.
그쵸, 뭔가 그 수비적인 능력. 그 이빨이 없는데 무기에? 초식동물인데? 근데 이제 캐릭터 스탯을 영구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만 올릴 수 있어. 나중에는 커스텀 캐릭터도 나오겠는데 요번 패치로 인해서 좀 생각난 건데 나중에 진짜 커스텀 캐릭터 나올 듯? 나만의 캐릭터 이런 거. 그래서 그 캐릭터 키우라고. 그러니까 얘 무적이야? 얘 왜 안 죽냐? 아니 뭐 그거 하나 뺏어 먹었다고 뭐 여기까지 쫓아와. 이거 뭐 나중에 먹을 그 뭐냐 마이쮸 하나 뺏어 먹었다고 뭘 집 끝까지 쫓아오겠어? 아, 여기 있지. 오, 씨, 깜짝이야. 이번엔 빨간색? 나 먹어볼게요. 획득. 얘도 레벨업을 해야 할 듯? <laughs> 뭐야, 망토 방금 박제에 밀려난 거 본 사람? 좀 약간 허약한 친구네. 운동을 좀 해야겠네. 그렇지! 월계수 마스터? 이거 마스터? 시계바늘도 먹어볼게요. 아, 솔직히 따로따로 먹고 싶긴 한데. 나 시계바늘은 지속시간이지, 무조건. 진화? 는 못하고, 아직 10분 전이라. 이제 밑에 있는 골드링 한번 먹으러 가보자. 담배 돛대 뺏은 것만 쫓아온다고? 일단은 이거는 라이트, 메타글리오 라이트는 적들의 이동속도, 체력, 개체수 스폰율이 5% 증가합니다. 저주네. 저주 상위호환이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저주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냈지? 약간 아이디어가 부족한가? 내가 좀 아이디어 좀 내줘야 되나? 근데 저거 에그 최대가 얼마일까요? 최대 없지 않을까요? 안 정해놨을 것 같은데, 최대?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에그가 워낙 비싸가지고 최대라고 한다면 65,534가 아닐까요? 65,534? 오? 이거 레벨 9까지 찍네? 뭐야, 레벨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이거? 패시브 합성되는 템이냐고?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저도 오늘 처음이라 자세히 모르겠네요. 일단 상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르카나. 황금 디스코. 상자 하나 더 있잖아.
진화는 안 하고요. 이 박쥐. 얘 잡으면 상자 나올 듯? 그렇지. 왜 진화를 안 하죠? 이거 진화템이 아닌가 봐. 뭐야, 나 여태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요. 아니, 당연히 이게 초당 체력이길래, 당연히 월계수 진화템이겠지 했는데 진화템이 아닌가 본데. 상자 두 개 날렸네. 골든링 먹어보러 가자. 어? 왜? 아, 너구나! 시계바늘이랑 함께 골드링. 아, 얘가 시계바늘 진화 그건가 보네요. 그리고 황금색 망토가 나왔네요. 얘, 이 친구네. 뭔가 딱 티를 내네. 적들의 이동속도, 체력, 개체 스폰율이 증가합니다. 뭐야, 또? 아니, 이거 이 정도면 귀찮아가지고. 아니겠지? 시금치? 아니, 똑같은 능력이라 좀 실망인데? 아, 근데, 깜짝이야. 아, 근데 골드링 능력이 메타글리오 라이트랑 능력이 똑같은 게 살짝 아쉬운데? 실버링 능력도 레프트랑 똑같으면은 진짜 실망해 버릴지도? 뭔가 그 챌린지용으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킬수용으로? 완전 9렙까지 제한을 지금 거의 18렙이잖아요? 라이트랑 골드링 합치면은 저주 18렙까지 찍을 수 있잖아. 게다가 그 저주 패시브까지 합치면은 24렙까지 찍을 수 있잖아요. 아니, 23렙까지. 그래서 그냥 뭔가 챌린지용? leaderboard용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일단 위로 올라가서, 아, 근데 뭔가 느낌이 레프트랑 능력 똑같을 것 같긴 해. 이 또 게이머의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직감이 그렇게 말해주네요. 아, 근데 요즘 날씨 너무 덥다. 아니, 5월, 이제 6월 달인데, 이제 진짜 여름이다. 상자 먹어볼게요. 진화 안 된다. 이거 골드링 마스터 찍어야 되나봐요. 진화가 안 되는 거 보니까 마스터 찍어야 할 듯? 클락. 어? 얘도 클락이야? 뭐야? 얘도 클락이었어? 실버링을 안 먹어서 진화가 안 된 건가 봐. 밑으로 내려와서 상자 먹어볼게요. 일단 은색깔 망토가 나왔는데 한번 내려가서 얘네 막 얼굴에 해 모양, 달 모양, 뭐 별 모양 뭐 이렇게 있는데 되게 씹덕 느낌 나네요.
아이템은 솔직히 뭐 먹을 거 없는데 로망성 먹을까? 로망성? 로망성이 안 죽네. 근데 시계바늘이 사기템이라서 진화를 쉽게 안 만들었나 보네. 실버링. 효과 지속시간 5% 증가. 전체 기본 공격 5% 증가. 좋은데. 실버링. 한번 먹어볼까? 안 되네. 두 개 다 마스터해야 되는 것 같은데? 딱 느낌이. 오망성? 오케이. 일단 다 풀강을 해보자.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빨간 망토랑 그 은색 망토 말고는 아무도 안 다가오네요. 어느 순간부터. 일단은 반지부터 마스터 해볼게요. 아니, 9렙 찍기 너무 빡센데? 하나라도 9렙 찍고 한번 먹어보자. 실버링 6렙, 7렙, 8렙. 다행히 나 때문에 데미지는 나오긴 하네. 9렙. 일단 실버링 9렙. 이거 뭐 골드링도 9렙 봐도 되겠다. 나이스. 5렙, 6렙, 7렙, 8렙, 9렙. 오케이, 확인. 한번 먹어볼까? 그렇지. 아, 맞네. 반지도 풀강 시켜야 되네. 인피니티 코리돌 먹었어요. 뭘까? 시계바늘 진화네요. 시계바늘이 바뀌었고. 잠시만, 잠시만. 뭐죠? 데미지 표시. 일단은 뭐 얼리는 거에 데미지가 늘어나진 않았는데. 우와! 우와, 뭐야? 자, 상자, 상자, 상자. 어? 화살표랑 반지 둘 다 풀렙 시켜야 이제 그게 진화가 되네요. 아, 월계수랑 시계바늘 진화시키려면 화살표랑 무슨 말인지 알겠죠? 화살표랑 반지 다 풀강 시켜야 돼. 데미지는 뭐지? 데미지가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아닌데 전체 올리는 거 아닌데? 데미지가 있는 건가?
아, 시계바늘 능력이 뭐지? 일단 다음 판에 제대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한 판 더 해야겠다, 이거. 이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은데? 좀 멀리 떨어져서. 아, 데미지 있네. 7천 몇 뜨네. 아, 아닌가? 잘못 봤나? 다시. 뭐지? 아, 데미지 있네요. 아, 7만 뜨는데? 7만 데미지? 아, 2800. 아, 데미지 있네요. 오! 오! 뭐야? 어? 아, 사신을 죽이는 템인가봐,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어? 누구세요? 야바이! 다스케테! 진짜 사신이다, 이거. 죽음을 관장하는 신이 생겼는데? 이렇게 해서 시계바늘 진화 한번 봐봤는데, 아, 시계바늘 진화 엄청 세네요. 유일하게 사신을 죽이는, 이제 사신 해금하기 편하라고 이걸 만들었나봐요. 근데 편하지는 않은데. <laughs> 아, Infinity Corridor. 사신한테 막 7만씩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더라고. 뭐 7천인가 뭐 7만인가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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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결국 갑자기 사신이 죽더니 에그가 5개 나오고, 그리고 뭔가 진짜 하얀 색깔 사신이 나와서 아예 끝나버리네요, 게임이. 이렇게 해서 시계바늘 진화 한번 봐봤습니다. 데미지는 뭐 미쳤네요, 이거. 근데 제가 생각을 한 게, 이거는 근데 제 뇌피셜이라 이건 그냥 흘려 들어주셔도 돼요. 이건 제 뇌피셜인데, 방금 하얀 사신에 죽었잖아요. 근데 시계바늘 진화 효과가 사신까지 죽일 만한 데미지를 주잖아요. 그럼 월계수 진화는 사신한테서 버틸 만한 능력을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걸 말씀드리려 했는데, 뭐 흘려 들어주셔도 됩니다. 그냥 제 뇌피셜이라. 어쨌든 그럼 월계수 진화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큰 힘입니다. 재미가 있었다. 유바!